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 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저번에 올렸던 무료 채굴이 가능한 캐리버스 기억하시나요? 웹쓰리 전문기업 캐리버스는 작년 구월에 엔에프티 무료 minting을 했었는데 십 초 만에 완판됐던 기록이 있습니다. 참고로 저 그때 열심히 알려드렸는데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성공하신 분이 계실 겁니다. 캐리버스는 완벽한 쌀먹 게임으로 초반에 토큰 가격도 괜찮아서 달달했었는데 역시 인플레이션을 막기는 정말 어려웠는지 점점 내려오다가 다시 한번 크게 반등하고 다시 아래로 흘러내리는 모습입니다. 바이낸스 창펑이의 절친인 한 인플루언서는 씨브이티엑스를 분석하면서 지금이 바닥이다 라는 트윗을 올렸었는데 이 글을 보고 오랜만에 캐리버스가 생각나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캐리버스 트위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딱 들어가자마자 가장 먼저 보이는 글은 토큰 buyback 프로그램입니다. 낮은 토큰 가격을 방어하기 위해 재단에서 buyback을 진행 중이고 이는 재단의 확실한 의지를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토큰 가격을 떠나서 프로젝트의 진행사항을 한번 본다면 캐리버스 팀은 지금 동남아에서 성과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구글에 등록된 웹쓰리 게임 중 출시 후 디에이유 십오만까지도 찍고 주요 국가 매출 십 위로 엄청난 기록을 세웠는데요. 웹쓰리 게임 중 이런 수치는 처음 보긴 했습니다. 지금은 소각 시스템 도입과 더 나은 생태계를 위해 리뉴얼 중이라고 하고요. 자, 홈페이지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다뤘던 바로 그 기대작 슈퍼콜라 택틱스가 이제 곧 오픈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은 캐리버스의 자체 개발 중인 카드 전략 알피지로 이미 팔십만 명의 사전 예약자를 보유 중이고 특히 사전 예약 디비에 따르면 쌀먹의 나라 동남아를 포함하여 인도, 남미 유저들이 대거 유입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유월 십팔일날 출시하는데 여기에 소각 모델이 탑재되어 있다고 하니까 buyback 같은 효과가 생길 수도 있겠죠? 기대가 됩니다. 근데 사실 피투이에서 인플레이션을 막는 건 이미 너무 어려운 문제 중 하나였습니다. 삼 년 전에 피투이가 성장하기 시작하면서 모든 팀은 소각 문제에 부딪혔고 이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느냐가 프로젝트의 성공의 핵심이었는데 지금까지 완벽하게 이루어낸 팀은 없고 대부분 시간을 오래 늘린다든지 아니면 아예 earn 기능을 줄여서 토큰 방어에는 성공하지만 유저가 줄어든다든지 이런 과정을 거쳐왔기 때문에 캐리버스 팀은 이를 어떤 식으로 해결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캐리버스는 전세계 crypto의 성지 디엠씨씨라는 두바이 쪽 라인이 있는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제가 좀 기사를 찾아보니까 이 디엠씨씨는 제가 많이 다뤘던 게놈파이에서도 라이센스를 획득하였죠. 디엠씨씨의 의장님이 한국에 방문했을 당시 한국 crypto 기업 중 성공 케이스를 만들어 보겠다는 기업 중에 여러 기업 중 캐리버스도 뽑았다고 합니다. 이건 뭐 제가 텔레그램에도 예전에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이때는 텔레그램이 성장하기 전이라 살짝 아쉽네요. 아마 캐리버스는 유월에 많은 유저들이 유입될 예정이다 보니까 그 유저를 바탕으로 무언가 새로운 로드맵을 계획 중일 것 같습니다. 만약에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가상자산 관련하여 신규 법안이 나오면 국내 거래소 상장은 물론 top tier 해외 거래소 상장도 팀의 중요한 목표 중 하나겠죠. 칠월 십구일이니까 우리나라가 한번 어떻게 변할지 기대해 봐야겠네요. 또한 이 캐리버스는 바이낸스 중소 프로젝트 상장 지원에도 신청하였고, 약간 찌라시에 따르면 이거 말고도 추진 중인 대형 파트너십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도 들었습니다. 아, 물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오피셜 내용 등은 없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저도 계속 follow-up 하면서 공지가 발견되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follow-up한 건 십이월 비트겟 상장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최근에는 뭐 프롬하고도 파트너십을 맺었고, 보니까 저번 달에는 와이지지하고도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이 와이지지는 전세계 최대 GameFi 길드로 와이지지 필리핀과 협업을 진행하는 것 보니 동남아에서 왜 인기가 있었는지 알 것 같기도 합니다. 올해 게임 쪽이 굉장한 성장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예전부터 응원했던 팀인 만큼 앞으로 더 잘 되어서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캐리버스 생태계에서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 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